미안해요, 얘들아. 자, 그러면은 우리 4월 2주 중1 메타 수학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와 20의 최대 공약수는 4이고 최소 공배수가 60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A를 모르지만 20도 알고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도 알 수 있어. 자, 이때 쓸 수 있는 공식이 있지요. 자, 파란 펜으로 적어주세요. 두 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곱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어요. 두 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곱과 같다. 자, 이때 우리는 두 수를 A와 20으로 넣어주겠습니다. A 곱하기 20이죠. 두 수의 곱. 최대 공약수는 4, 최소 공배수는 60. 따라서 A 곱하기 20은 240, A는 12가 되겠습니다. A의 값은 12. 이렇게 해주세요. 두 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곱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세 자연수 ABC에 대해서 ABC 더한 값은, 자, 이때 C가 제일 크고 B가 그 다음에 A예요. 자, 그럼 AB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우리가 알고 있고 B가 A보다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A랑 B는 최대 공약수가 6이니까 둘 다 6의 배수가 되는 거겠죠. A랑 B는. 그러면은 A랑 B를 우리가 구할 때 어떻게 구했을 거냐면은 A는 6 곱하기 X였을 거예요. A는 6 곱하기 X였을 거고 B는 6 곱하기 Y였겠죠. 둘 다 최대 공약수가 6이라는 거는 6의 배수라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는 최대 공약수 6을 해줬을 때 X랑 Y가 서로 소가 나왔을 거예요. 더 이상은 안 나눠지니까 6에서 끝났겠죠? 자, 그럼 6 곱하기 X 곱하기 Y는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 6 곱하기 X 곱하기 Y는 최소 공배수가 될 거예요. 최소 공배수의 값이 나와 있어요. 최소 공배수는 18입니다. 자, 그럼 X 곱하기 Y는 뭐가 돼야 되냐면은 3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곱해서 3이 나오는 자연수를 구해야 되겠죠. 지금 자연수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3 곱하기 1을 해야 되는데 A가 작고 B가 더 크니까 B가 Y는 3, X는 A는 1이 되겠죠. 따라서 A는 A는 6 곱하기 1에서 6이 나올 것이고요. B는 6 곱하기 3 해서 18이 나옵니다. 자, 그럼 A도 구했고 B도 구했어. 자, 그럼 BC의 최대 공약수는 9이고 최소 공배수는 54이다. 똑같이 해줄 수도 있지만 B를 우리가 알고 있어요. B가 18인 거를 알고 있어. 그럼 우리 1번 문제에서 썼던 공식을 이번에 또 쓰면 되겠죠. 지금 18 곱하기 C의 값은 9 곱하기 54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C는 27이 나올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은 6 더하기 18 더하기 27이 될 거예요. 답은 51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A랑 B의 최대 공약수가 6이야. 그럼 A랑 B는 6 곱하기 얼마가 A가 될 거고 6 곱하기 얼마가 B가 될 거예요. 그랬을 때 최대 공약수가 6이니까 우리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하는 거꾸로 나눗셈으로 나눠주면은 X와 Y의 가가 딱 나올 것이고, 그럼 이 세 개를 다 곱하면은 최소 공배수가 되는구나. 그렇다면은 6, 3, 18이니까 3이 들어야 되는데 곱해서 3이 되는 자연수는 1과 3이다 라고 우리가 문제를 푼 거야. 나는 쉬워요. B를 구했으니까. 자, 그러면은 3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 구했던 문제들입니다. 두 자연수가 나와 있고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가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식 한 번만 세어볼게요. 12 곱하기 n은 4 곱하기 60이 되겠죠. 따라서 n은 20이 되겠습니다. 두 자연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의 곱과 같다라는 식을 계속해서 활용하고 있어요. 자, 4번 문제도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두 수의 곱이 먼저 나왔어요. 두 수의 곱이 1470이고 최소 공배수가 210, 최대 공약수는 몰라요. X로 두겠습니다. 자, 그럼 210 곱하기 7을 하면 1470이 되겠죠. 최대 공약수는 7이 되겠습니다. 두 수의 곱이 나와 있어. 곱은 최소 공배수랑 최대 공약수의 곱과 같다라는 거 주의를 해주세요. 자, 그럼 5번 보겠습니다. 볼펜 43자루, 연필 59자루, 공책 29자루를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자, 일단 줄 끌게요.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더 굵게. 가능한 한 많은 학생들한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했더니 공책은 3권이 모자라고 연필과 볼펜은 3자루가 남았대요. 자, 공책은 3권이 모자랐다. 똑같이 나눠주려는데 모자라고 연필이랑 볼펜은 3자루가 남았습니다. 이때 공책을 3권을 더 사서 나눠주면 한 사람이 모두 몇 개의 학용품을 받을 수 있게 되는지를 구하여라 나왔어요. 자, 그럼 지금 먼저 볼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볼펜은 43자루가 있었는데 3자루가 남았대요. 그럼 몇 권을 나눴으면 딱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었냐? 일단 가능한 한 많은 에서 최대 공약수를 활용하는 문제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 공약수를 활용하는데 볼펜이 3자루가 남았으니까 우리는 40자루가 있었으면 다 똑같이 나눠줄 수 있었을 거야. 볼펜이 빼기 3에서 40자루가 있었다면 똑같이 나눠줄 수 있었을 것이고 연필도 3자루가 남았대요. 그러면은 연필도 56자루가 있었다면 똑같이 나눠줄 수 있었을 거야. 근데 공책은요, 3권이 모자랐대요. 그럼 공책은 지금 3권이 모자랐으면 3권만 더 있으면 똑같이 나눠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럼 29 더하기 3이 됐다면 공책은 똑같이 나눠줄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럼 얘들아, 선생님이 몇 명의 학생들한테 이걸 나눠줄 수 있는 걸 한번 볼게요. 우리는 볼펜 40자루를 나누었고요. 연필 56자루를 나눠줬고 공책은 29권이었는데 3자루 더 사서 32권을 나눠줬어요. 자, 그러면은 40과 56과 32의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 공약수 구하면은 보자. 8로 바로 되겠네요. 8, 5, 40, 8, 7, 56, 8, 4, 32. 최대 공약수는 8이 되겠습니다. 그럼 8명의 학생들에게 나눠줄 수가 있죠. 볼펜은 40 나누기 8을 해서 볼펜은 5자루. 연필도 똑같이 56 나누기 8명 나눠주니까 8을 해서 7자루. 공책은 32 나누기 8을 해서 4권씩 나눠줄 수가 있어요. 따라서 한 사람이 받게 되는 학용품은 5 더하기 7 더하기 4, 총 16개의 학용품을 받게 됩니다. 모자란 거와 남는 거를 잘 봐주면 됩니다.
자, 똑같이 오렌지와 키위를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했더니 남았대요. 자, 줄 긋습니다. 오렌지와 키위를 나누어 주려고 했대. 우리 나누어 주려고 나왔기 때문에 최대 공약수입니다. 자, 똑같이 나누어 줬더니 오렌지는 5개, 키위는 3개가 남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렌지가 5개가 남았다는 거는 오렌지 몇 개를 나눠준 거야? 그치? 오렌지 28개를 딱 떨어지게 나눠줬고 키위는 3개가 남았대. 그러면은 키위는 49개를 딱 떨어지게 나눠준 거예요. 자, 그럼 28과 49의 최대 공약수 7이겠죠? 7, 4, 28, 7, 7, 49. 몇 명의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7명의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다음 문제. 5로 나누면은 3이 남고 4로 나누면은 2가 남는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를 구하면 가장 작은 수 줄 긋고 일단 최소 공배수를 활용하는 문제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어떤 자연수가 있는데 5로 나누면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3. 어떤 자연수가 있는데 4로 나누면 몫이 나누고 나머지가 2가 나왔어요. 아, 보니까 얼마씩만 더 있으면 나누어 떨어지는 거야. 그치? 두 개만 더 있으면은 나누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두 개가 부족한 거야. 딱 두 개씩 차이가 나죠. 둘이를 비교했을 때. 두 개씩 모자란 거야. 두 개씩만 더 있으면 나누어 떨어졌을 때 모자라요. 그럼 이 x가 5랑 4의 최소 공배수였다면 나누어 떨어졌을 텐데 두 개씩 부족했어. 그러면은 빼기 2를 해야 되겠죠. 5와 4는 서로 소니까 최소 공배수 20, 두 개씩 부족하니까 18이 되겠습니다. 7번에 3번. 자, 8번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가장 작은 수를 구하면 나왔으니까 최소 공배수 활용하는구나.
지금 세 자연수 5로 나누든 6으로 나누든 8로 나누든 어떤 것으로 나누더라도 나머지가 1이 남는 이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는, 자, 그럼 만약에 이 x가 5, 6, 8의 최소 공배수였다면 나누어 떨어졌겠죠. 그런데 1이 남는데 항상 1이. 그럼 여기서 1을 더해주면 항상 1이 남겠죠. 그럼 5랑 6이랑 8의 최소 공배수가 120이 나오겠습니다. 거기서 1을 더해줘야 되겠죠. 답은 121. 자, 9번 두 분수 8분의 1 그리고 12분의 1 어느 것에 곱해도 그 계산 결과가 자연수가 된답니다. 여기도 자연수가 된대요. 그럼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약분해서 1이 나오고 돼야 되겠죠. 8의 배수가 들어가야 되죠. 마찬가지로 12 약분해서 1이 나오고 x는 12의 배수가 들어가야 되죠. 근데 둘이 공통되게 들어가야 됩니다. 따라서 8과 12의 최소 공배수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심지어 힌트도 나와 있네요. 가장 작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5번 8과 12의 최소 공배수 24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10번 보겠습니다. 3분의 14, 5분의 21 어떤 수를 곱하여도 결과가 자연수가 되는 분수를 찾아야 되고 그 분수 중에 가장 작은 수는, 자 보세요. 3분의 14에 곱하기 얼마를 해서 자연수가 나와야 돼요. 마찬가지로 5분의 21에 곱하기 얼마를 해가지고 결과가 자연수가 나와야 돼. 자, 이때 분모가 1이 되어야지 자연수가 되는 거죠. 그럼 분모를 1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3이 1이 돼야 되죠. 3이 1이 되기 위해서는 14는 3이랑 겹치는 게 없으니까 b가 3의 배수가 돼야 돼요.
자, 그리고 A가 1이 돼야 되겠지. 그럼 A가 1이 되려면 14랑 약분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14에 약수가 들어가야지. A가 딱 약분해서 1이 되고 밑에는 1만 남고 위에는 자연수만 딱 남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5분의 21도 똑같습니다. 5가 분모가 1이 돼야 되니까 B랑 약분이 돼야 되겠죠. 그럼 B는 5의 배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번에는 A가 약분이 돼야 돼. 21이랑 막 만나가지고. 그럼 A가 약분이 되기 위해서는 21에 약수가 돼야 돼요. 자, 그런데 둘 다에 돼야 될 거 아니야? 따라서 A분의 B는 분모는 14와 21에 분모가 클수록 분수는 작아지죠. 가장 작은 수니까 14와 21의 최대 공약수. 그리고 B는 3과 5에 분모는 또 작을수록 분수가 작아지죠. 최소 공배수. 이렇게 구해주면은 7분의 15가 되겠습니다. 최대 공약수 7, 최소 공배수 15. 답은 4번.